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한서윤이고 저는 대한민국 강릉시에 살고 있는 17살 여고생입니다. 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너무 떨리고 두렵기도 하지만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고 느껴서 이렇게 용기를 냅니다. 제가 겪은 일은 평범한 삶의 연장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이 곧 마주하게 될 현실에 대한 경고였고 제가 받은 계시는 단순한 꿈이나 환상이 아니었습니다. 2023년 3월 18일, 그날은 평소처럼 시작됐어요. 아침엔 늦잠을 자고 학교에 지각할까봐 정신없이 달렸죠. 그날 체육 시간에는 운동장을 5바퀴나 뛰었고 집에 돌아와서는 완전히 녹초가 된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저녁부터 몸이 점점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꽉 막힌 느낌이 들었죠. 저는 천식이 없는데도 말이에요. 병원에 갈 틈도 없이 저는 갑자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이상한 공간에 있었습니다. 처음엔 꿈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느낌은 현실보다 훨씬 선명하고 무겁고 뼛속까지 울리는 진실 같았어요. 저는 제 몸 밖에 나와 있었고 바닥에 쓰러져 있는 제 자신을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었죠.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이었고 제 주위엔 따뜻하면서도 이상하게 낯선 에너지가 감돌고 있었어요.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너무나 부드럽고 사랑이 가득한 목소리였어요. 서윤아, 여기야. 나를 따라오렴. 그 목소리에 이끌려 저는 마치 빛으로 이루어진 통로 같은 곳을 지나게 되었어요. 그 안에는 시간도 공간도 의미가 없어 보였어요. 오직 평안함, 그러나 동시에 경외심을 자아내는 기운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그 끝에서 저는 누군가를 보았습니다. 그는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고 그 얼굴은 인간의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사랑과 권위를 동시에 담고 있었어요. 저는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저는 무릎을 꿇었고 말문이 막혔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미소 지으시며 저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서윤아, 너는 아직 이 세상에 머물러야 한다. 하지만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을 기억하고 전해야 한다. 세상은 끝을 향해 가고 있다. 그 말씀이 제 심장을 찢는 듯이 울렸습니다. 세상이 끝난다니, 이건 단순한 종교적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은 절대적이었고 저는 그것이 진실임을 알 수밖에 없었어요. 그날 이후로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의 손을 잡는 순간 마치 제 영혼 전체가 다른 차원으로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무게감 없는 공간, 시간도 멈춘 듯한 상태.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너는 세 가지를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이 세상이 맞이하게 될 종말의 전조다. 기억하고 전하라. 예수님의 말씀과 함께 제 앞에 하나의 문이 생겼어요. 마치 살아있는 듯한 빛으로 이루어진 문이었죠. 문이 열리자 마치 폭풍처럼 제 영혼 속으로 정보와 이미지가 밀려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환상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 저는 거대한 도시들이 불타는 장면을 봤어요. 사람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왔고 하늘은 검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무엇인가가 떨어지고 있었고 지진과 쓰나미, 전쟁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서로를 밀치고 울부짖으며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그 공포보다 더 충격적인 건 사람들 눈 속에 비친 절망이었어요. 그 누구도 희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 다음은 두 번째 환상이었습니다. 저는 어두운 회의실 같은 공간에 있었고 그 안엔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들은 겉으론 평화를 논하는 것 같았지만 속으론 거대한 계획을 짜고 있었죠. 그리고 그 계획은 단 하나, 모든 사람을 통제하는 것이었습니다. 몸속에 삽입되는 어떤 장치, 사람들의 생각을 조작하는 기술, 모든 게 너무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었어요. 저는 숨이 막힐 것 같았어요. 마지막 환상은 가장 고통스러웠습니다. 저는 교회 안에 있었는데 그곳은 텅 비어 있었어요. 설교자는 있었지만 그의 입에서는 진리의 말씀이 아닌 공허한 말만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에 아무 감동도 없이 앉아 있었고 그들의 눈은 이미 영적으로 죽은 눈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내 교회는 깨어 있어야 한다. 그러나 대부분은 잠들어 있다. 그 순간 저는 그 어떤 공포보다 더 큰 절박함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 훨씬 조용히 종말은 다가오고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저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희망은 있다. 준비하는 자들에게는 피할 길이 있다. 그리고 나는 그들에게 세 가지를 전하고자 한다. 그 말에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세상은 멸망을 향해 가고 있지만 예수님은 사랑으로 마지막 기회를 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를 따뜻한 빛으로 감싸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서윤아, 내가 너를 택한 것은 단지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다. 너는 나의 메시지를 이 땅에 전해야 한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시간이 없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 첫 번째, 그들에게 전하라. 지금은 회개의 시간이라는 것을. 그 말씀을 들은 순간 저는 또 다른 환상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번엔 한 사람의 인생을 보게 되었어요. 그는 평범한 회사원 같았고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엔 피곤에 찌든 얼굴로 돌아와 텔레비전을 보는 삶을 살고 있었죠. 겉보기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지만 그의 마음속은 차가운 무관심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영혼의 공허함을 아무 것으로도 채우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었죠. 그러다 갑작스럽게 사고가 일어나고 그는 죽음의 문턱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뒤늦게 하나님을 찾았지만 너무 늦어버렸어요. 그 영혼은 무서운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갔고 저는 그가 느끼는 공포와 후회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음성이 다시 들렸어요. 엄숙하면서도 애절한 목소리였습니다. 나는 누구든지 돌아오기를 기다린다. 하지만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은 지금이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내 재림은 훨씬 가까이 와 있다. 더 이상 미루지 말라. 나를 찾고 회개하라. 그 말씀이 제 심장을 찔렀습니다. 저 자신도 돌아보게 되었어요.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었지만 제 믿음은 너무 얕고 형식적이었거든요. 예수님의 임재 앞에 서니 제가 얼마나 죄인인지, 얼마나 그분의 용서가 절박히 필요한지 절절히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이 세대는 많은 것을 알고 있으나 가장 중요한 것을 잃고 있다. 그들은 죄의식이 없다. 회개 없이 구원도 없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전 세계의 사람들이 각자의 방에서, 길거리에서, 병원 침대 위에서 조용히 눈물 흘리며 회개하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무릎 꿇고 울고 있었고, 어떤 이들은 성경을 품에 안고 떨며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 주위에는 놀라운 빛이 감돌았고 마치 하늘로부터 보호막이 씌워지는 듯한 장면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돌아오는 자, 회개하는 자는 내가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분의 눈엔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종교적 의무가 아닌 사랑의 부르심이라는 것을요. 진정한 회개는 무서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으려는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게 두 번째 메시지를 주시기 전에 한동안 조용히 저를 바라보셨어요. 그 시선은 마치 제 영혼 깊은 곳까지 꿰뚫어 보는 듯 했습니다. 그분은 입을 여시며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로 그들에게 전하라. 분별의 눈을 열라. 마지막 때가 가까워질수록 많은 것이 진리처럼 보이겠지만 그 속에는 어둠이 있다. 그 말씀이 끝나자 저는 다시 환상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번엔 수많은 사람들이 커다란 광장에 모여 있었어요. 그 앞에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사람이 서 있었고 그는 마치 빛의 존재처럼 보였죠. 그의 말은 달콤했고 사람들은 열광하며 그의 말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평화와 통합, 인간의 자유를 말했어요. 하지만 그의 눈은 차갑고 계산적이었고 그 속엔 사랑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 옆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는 거짓 평화의 사자이며 수많은 이들이 그를 메시아로 착각하게 될 것이다. 그 순간 그 광장의 사람들 중 일부는 갑자기 귀를 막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도망쳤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빛이 있었고 그들은 속지 않았어요. 그런데 대부분은 그를 향해 손을 들고 찬양하고 있었죠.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분별하지 않으면 진리와 거짓을 구분하지 못할 것이다. 진리를 분별하려면 너희는 성령과 말씀 안에 거해야 한다. 감정이나 세상의 흐름이 아니라 나의 음성에 귀 기울여라. 저는 그 장면을 보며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이 세상은 곧 거대한 영적 속임수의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었고, 사람들은 그저 좋은 느낌과 집단적 동의만을 따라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 중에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따르는 건 예수님의 음성이 아니라 그럴듯한 말과 인간적 위로였어요. 그때 예수님이 제게 주신 두 번째 메시지를 또렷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너희는 나의 음성을 알아야 한다. 목자는 양을 알고 양도 목자의 음성을 안다. 너희가 진짜 나를 사랑한다면 진리 안에 거할 것이다. 그 말씀과 함께 저는 몇몇 사람들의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들은 작고 초라한 방에서 성경을 펼치고 눈물로 기도하고 있었어요. 어떤 이는 유혹을 뿌리치고 가족에게 이건 잘못된 길이야 라고 말하고 있었고, 어떤 이는 직장에서 쫓겨나면서도 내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삶은 편하지 않았지만 그들 주위엔 보이지 않는 강한 빛의 방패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보시며 미소 지으셨어요. 이들은 나의 양이다. 나의 말씀을 사랑하며 어떤 유혹 앞에서도 나를 선택한 자들이다. 그리고 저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점점 어두워지겠지만 진리를 따르는 자는 눈이 밝아질 것이다. 그리고 그 빛은 다른 이들에게도 길이 된다. 이 말씀이 끝났을 때 저는 깊은 책임감과 동시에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진리를 따르는 삶은 어렵지만 그 안엔 예수님의 동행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잠시 제 앞에서 하늘을 바라보셨어요. 그분의 표정엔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고 그 눈동자엔 마치 온 세상의 아픔이 담긴 듯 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다. 사랑으로 하나 되라. 이 말씀이 떨어지자 제 앞엔 세상의 모습이 다시 펼쳐졌어요. 그런데 이번엔 그 어떤 환상보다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미워하고 판단하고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가족이 가족을 고발하고 친구가 친구를 버리며 믿는 자들끼리조차 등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다툼이 있었고 서로의 잘못을 들추며 정죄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선명했어요. 그 속에서 예수님은 외롭게 서 계셨고 아무도 그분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듯 보였어요. 저는 눈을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아프고 너무 무서웠어요. 예수님은 그 장면을 보며 말씀하셨어요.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가장 큰 재앙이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 그분의 사랑이 밀려 들어왔습니다. 이해할 수 없을 만큼 깊고 넓은 사랑이었어요.
예수님은 죄인도 거짓 선지자도 외면당한 자도 모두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 세상은 점점 더 냉정해지고 있었죠. 사람들이 회개하고 진리를 분별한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마지막 때에는 미움이 무기처럼 사용될 것이다. 네가 받은 진리를 가지고 다른 이를 정죄한다면 너는 나의 마음을 잃어버린 것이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제 양심 깊숙이 박혔습니다. 저는 갑자기 너무 부끄러워졌어요. 저도 때때로 친구를 판단했고 가족에게 날카롭게 굴었고 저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멀리했으니까요. 그때 예수님은 저를 부드럽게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사랑은 마지막 남은 방패다. 미움이 모든 걸 집어삼킬 때 나의 자녀들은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 이것이 세 번째 메시지다. 그리고 저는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전 세계에 믿는 자들이 서로 손을 잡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언어가 달라도 인종이 달라도 그들의 마음은 하나였습니다. 거리의 노숙자에게 따뜻한 음식을 건네는 아이, 병든 이웃을 안아주는 청년, 가족을 위해 무릎 꿇고 중보하는 어머니. 이 사랑의 모습들이 어둠 속에서 별처럼 빛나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은 이 사랑을 두려워한다. 사랑이 있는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서로를 용서하고 감싸고 함께 울어주는 자들이 나의 교회다. 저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어요. 내가 다시 이 세상으로 돌아간다면 먼저 사랑하겠다고. 내 말보다 내 행동보다 먼저 예수님의 사랑을 닮은 사람이 되겠다고. 그 말씀이 제게 마지막으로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사랑 없이는 끝을 견딜 수 없다. 세 번째 메시지가 끝난 후 모든 환상이 천천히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사랑의 장면도, 어둠 속에 있었던 사람들도, 그리고 예수님의 그 강렬했던 말씀들도 모두가 점점 희미해지며 사라졌고 대신 정적과 깊은 평화가 저를 감쌌습니다. 그 순간 저는 예수님 앞에 다시 서 있었어요. 그분의 얼굴은 여전히 자비로우셨지만 동시에 어떤 결단을 담고 있는 듯 했어요. 저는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속삭이듯 물었어요. 주님, 저 여기 남고 싶어요. 이곳은 너무 평화롭고 제 영혼이 온전히 쉬는 곳 같아요. 예수님은 고개를 천천히 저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아니, 서윤아, 너는 돌아가야 한다. 네가 본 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다. 이제 너는 말해야 한다. 외쳐야 한다. 시간이 많지 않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나서 두려워졌어요. 이 놀라운 경험을 세상에 말한다고요? 제가요? 아무도 믿지 않을 거예요. 사람들은 제가 미쳤다고 할 거고 부모님도 걱정할 거예요. 친구들은 날 피하겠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되물었어요. 사람들이 저를 믿지 않으면요?
예수님은 부드럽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많은 이들이 믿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리고 네 말이 마음을 흔들지 않더라도 내 영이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킬 것이다. 너는 단지 전하기만 하면 된다. 그 말이 제게 깊은 용기를 주었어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 그거 하나면 저는 뭐든 견딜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떠나기 싫었어요. 그분과 함께 있는 이 영적 공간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안전함이 있었으니까요. 저는 마지막으로 물었어요. 주님, 다시 돌아가면 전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예수님은 제 이마에 손을 얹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매일 나를 기억하라. 너는 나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다. 두려워하지 말고 진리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라. 그리고 항상 사랑으로 말하고 사랑으로 살아라. 그 말씀은 마치 제 영혼에 불을 붙이는 것 같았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대답했어요. 알겠습니다. 주님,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전하겠습니다. 그 순간 제 영혼은 마치 무언가에 빨려 들어가듯 빠르게 움직였고 그 빛의 통로를 다시 지나가고 있었어요. 점점 멀어지는 예수님의 모습이 보였고 그분은 마지막으로 저에게 손을 흔드셨어요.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그 안엔 한없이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어요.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다. 그 말씀이 제 귓가에 메아리처럼 남은 채 저는 다시 어둠 속으로 떨어졌고 제 몸으로 돌아왔습니다. 눈을 뜨는 순간 병원 천장이 보였어요. 숨을 크게 들이쉬며 저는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전의 제가 아니었습니다. 눈을 떴을 때 형광등 불빛이 너무 밝게 느껴졌어요. 마치 오랜 시간 어둠 속에 있다가 갑자기 햇빛을 본 것처럼 제 눈은 그것을 제대로 견디지 못했죠. 주위를 둘러보니 익숙한 병실이었고 제 옆에는 엄마가 눈이 퉁퉁 부은 차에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서윤아, 서윤아. 엄마의 울먹이는 목소리에 저는 힘겹게 눈을 깜빡이며 대답했어요. 엄마, 저 다녀왔어요. 그 말을 들은 엄마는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어요. 당연하죠. 제가 간 곳은 이 세상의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곳이었으니까요. 의료진은 제가 심정지 상태로 3분간 의식을 잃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제 심장은 멈췄고 산소 공급도 중단되었으며 거의 기적처럼 살아났다고 했어요. 하지만 제겐 그 3분이 영원을 지나온 시간 같았습니다. 몸은 약해져 있었지만 제 마음은 이상하리만큼 또렷하고 깨어 있었어요. 예전 같았으면 병실의 기계 소리, 사람들의 발걸음, 창밖의 자동차 소음들이 짜증스럽게 느껴졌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제는 모든 것이 다르게 들렸어요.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처럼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계속 예수님의 얼굴이 떠올랐고 그분의 세 가지 메시지가 제 안에서 깊게 울리고 있었습니다. 회개하라, 진리를 분별하라, 사랑으로 하나 되라.
이 세 가지가 마치 심장 박동처럼 반복적으로 제 영혼에 맴돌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걱정도 몰려왔어요. 내가 이걸 누구에게 어떻게 말하지? 제가 본 것, 들은 것, 느낀 것 모두가 너무 비현실적이었어요. 혹시 이걸 말했다가 정신 이상자 취급을 받으면 어쩌지? 혹시 사람들이 저를 멀리하게 되면? 그때 제 안에서 아주 작은, 그러나 분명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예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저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더 이상 주저하지 말고 내가 본 진실을 세상에 전해야겠다고. 누가 뭐라 하든 얼마나 조롱을 받든 이건 제 인생에 주어진 사명이라는 것을 확신했어요. 그날 밤 병실 침대에 누워 창밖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저는 기도했어요. 주님, 제가 말할게요. 전할게요. 아무리 부족하고 작아도 제가 본 그 진실을 세상이 알게 할게요. 그리고 그 순간 아주 은은한 빛이 창밖 하늘에서 내려오는 걸 보았어요. 마치 예수님이 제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증거 같았어요. 아무도 그 빛을 보지 못했지만 저에겐 분명히 보였습니다. 그때 저는 알았어요. 나는 이제 다시 태어난 사람이라는 거를. 며칠 후 저는 병원에서 퇴원하게 되었어요. 몸은 아직도 무겁고 쉽게 피곤했지만 마음속에는 이상할 만큼 분명한 목적이 자리하고 있었어요. 무언가 해야 한다는 느낌, 아니, 해야만 한다는 사명감 같은 것이요. 그런데 막상 집으로 돌아와 일상 속으로 발을 들이자 현실의 공기가 너무 차갑게 느껴졌어요. 친구들에겐 뭐라고 말해야 하지? 학교에선? SNS에서는? 제가 본 것을 설명한다고 해도 사람들은 믿지 않을 거예요. 꿈이겠지. 병약했을 때의 환상일 뿐이야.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였겠지. 그런 말들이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그날 밤 거실에 앉아 조용히 일기장을 꺼냈습니다. 펜을 들고 첫 문장을 쓰려고 하는데 손이 떨렸어요. 이걸 기록한다는 건 이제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다는 뜻이잖아. 그렇게 몇 분을 망설이다 저는 천천히 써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2023년 3월 18일, 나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그 문장이 끝났을 때 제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숨이 가빠졌고 가슴 한구석이 뻥 뚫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어서 저는 본 것들을 하나씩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얼굴, 그분의 음성, 세 가지 메시지, 불타는 도시, 거짓 선지자, 사랑 없는 교회. 쓰면 쓸수록 손은 멈추지 않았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흐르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결심했어요. 먼저 가까운 사람에게 말해보자. 진짜로 전하는 연습을 시작하자. 그래서 저는 가장 신뢰하는 친구, 지수에게 연락했어요. 그녀는 어릴 적부터 함께 교회에 다니던 친구였고 제가 힘들 때마다 옆에 있어준 사람이에요. 카페에서 만난 지수는 평소와 다를 바 없이 웃고 있었지만 제가 무겁게 입을 열자 눈빛이 달라졌어요. 지수야, 나 며칠 전 병원에서 심장이 멈췄었어. 근데 그때 내가 뭔가를 봤어. 그냥 꿈이 아니었어. 정말 그건 진짜였어. 그리고 저는 조심스럽게 하나씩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떨리고 목소리가 자꾸 갈라졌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지수는 제 말을 가볍게 넘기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용히 듣고 마지막까지 집중하고 있었어요. 다 말한 후 저는 그녀가 뭐라고 할지 몰라 두 손을 꼭 쥐고 기다렸어요. 그런데 그녀가 갑자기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서윤아, 너 지금 엄청난 일을 겪은 거야. 이건 그냥 너 혼자만 간직할 이야기가 아니야. 사람들한테 말해야 해. 네가 본 걸, 들은 걸 꼭 전해야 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처음으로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닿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알았어요. 진실을 말하는 용기란 믿어주는 한 사람에게서 시작된다는 걸. 지수와의 대화 이후 제 안에서는 마치 작은 불씨 하나가 타오르기 시작한 것 같았어요. 그 불씨는 아직 작고 조심스러웠지만 매일 밤 기도할 때마다 점점 커져갔고 마침내 저를 더 이상 가만히 있게 두지 않았어요. 말해야 해, 진짜로 세상에, 모두에게. 하지만 동시에 엄청난 부담이 몰려왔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으면, 조롱하면, 가족까지 상처받으면, 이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었고 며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웠어요. 그러다 4월 초 어느 날 밤, 저는 잠결에 아주 선명한 꿈을 꾸었어요. 꿈속에서 저는 한 무대 위에 서 있었고 제 앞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보며 손가락질했고 어떤 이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자리를 떠나기도 했어요. 그때 저는 두려움에 입을 다물고 있었는데 무대 뒤에서 누군가 제 어깨를 잡고 속삭였어요. 그들의 반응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진리를 말하는 자다. 그 목소리는 분명 예수님의 음성이었어요. 눈을 떴을 때 새벽 3시 33분이었어요. 전율이 온몸을 감쌌고 저는 그 길로 거실로 나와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 순간 아주 깊은 확신이 제 안에 부어졌어요. 이건 내가 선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야. 그날 저는 결심했어요. SNS에, 유튜브에, 어디든 내가 말할 수 있는 모든 공간을 통해 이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자. 그리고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이 이야기를 듣고 회개하고 진리 안에 서고 사랑을 회복한다면 그 하나만으로도 내가 살아 돌아온 이유는 충분하다고. 처음 올린 건 간단한 글이었어요. 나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세상이 끝을 향해 가고 있다는 걸 그분이 알려주셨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회개하고 진리를 붙들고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합니다. 그 글엔 처음엔 몇 개의 좋아요만 달렸고 댓글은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하루, 이틀, 3일이 지나자 어떤 댓글이 달렸어요.
이거 나도 꿈에서 비슷한 걸 봤어요. 서윤님, 지금 저도 똑같은 느낌을 받고 있었어요. 무섭지만 이상하게 위로가 돼요. 하나님께서 정말 당신을 통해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 댓글들을 읽으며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드디어 제가 받은 메시지가 흘러가기 시작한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너는 단지 전하기만 하면 된다. 나의 영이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킬 것이다. 이제 저는 압니다. 사람들이 저를 비웃든 무시하든 조용히 지나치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걸. 중요한 건 내가 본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것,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희망은 아직 남아있다는 걸. 그 희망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하며 저는 종종 스스로에게 되묻곤 해요. 정말 내가 이 모든 걸 겪은 게 맞을까? 진짜로 예수님을 만났던 걸까? 하지만 그런 의심이 올라올 때마다 가슴 깊은 곳에서 확신이 울려요. 너는 그분을 만났다. 그리고 그분의 눈을 보았다. 그 눈을 저는 절대 잊을 수 없어요. 온 우주를 품으면서도 한 사람의 마음을 온전히 꿰뚫어보는 그런 눈동자. 세상의 어떤 사랑도 어떤 진실도 그 눈동자보다 더 깊고 진하지는 않았어요. 이제 저는 압니다. 우리는 막연한 종말 영화 속 세상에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진짜로 영적 전환점에 놓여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을요. 예수님은 제게 세 가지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진리를 분별하라, 사랑으로 하나 되라. 이 세 가지는 단순한 교훈이 아니에요. 이것은 살기 위한 명령이에요. 끝을 피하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끝 속에서도 빛을 선택할 수 있는 길이에요. 요즘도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주님께 기도해요. 오늘도 전하게 해주세요. 오늘도 진리 안에 살게 해주세요. 오늘도 사랑을 잃지 않게 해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조용히 메시지를 보내오기도 해요. 어떤 엄마는 우리 아이가 밤마다 악몽을 꿨는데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라고 했고, 어떤 청년은 저는 믿음이 없었는데 지금은 예수님을 알아가고 있어요 라고 고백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마음속으로 외쳐요. 예수님, 이게 바로 제가 다시 살아난 이유였군요. 물론 아직도 조롱하는 사람도 있고 외면하는 이들도 많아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누군가는 변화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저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계속 말할 거예요. 제가 받은 메시지는 너무 무겁고 너무도 분명했기 때문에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어요. 언젠가는 이 세상이 정말로 흔들릴 날이 올 거예요. 지금은 평온해 보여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갑작스러운 변화가 몰려올 날이 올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한 사람이라도 더 깨어날 수 있다면, 준비할 수 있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신이 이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이것도 우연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당신을 부르고 계신 겁니다. 회개하세요. 진리를 구하세요. 사랑을 선택하세요. 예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기 위해. 그리고 저는 오늘도 그분의 음성을 마음에 새기며 다시 말합니다. 주님, 저는 전하겠습니다. 끝까지.